자, 2번입니다. 사인 5승의 dx를 적분하는 문제고요. 여기가 5승이 아니라 3승, 4승 뭐 다른 지수가 오더라도 비슷하게 풀립니다. 어떻게 해결을 하냐면 사인 하나만 분리를 해주세요. 그래서 이것은 사인 4승 x에 사인 x의 dx로 정리를 할게요. 그럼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1- 코사인 제곱 x의 제곱에 사인 x의 dx가 될 거고요. 이건 0에서 2분의 파이에 1- 2 코사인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4승 x 그리고 사인 x의 dx입니다. 좀 풀어볼까요? 자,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sin x에 마이너스 2 sin x 코사인 제곱 x 더하기 sin x의 코사인 4승 x의 dx입니다. 치환적분의 형태죠. 그래서 이 부분은 적분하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고요. 이 부분은 실질적으로 적분되는 부분이 제곱입니다. 이 제곱만 적분이 될 테니까 요거는 플러스 3분의 2 코사인 3승 x. 요것은 실질적으로 4승만 적분이 될 거고요. 부호는 바뀔 겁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5분의 1에 코사인 5승 x죠. 자, 요걸 0에서 2분의 파이까지로 정리를 합시다. 0, 0, 0이고요. 그리고 마이너스 1 더하기 3분의 2 마이너스 5분의 1입니다. 15분의 15 마이너스 15분의 10 더하기 15분의 3이니까 네, 15분의 8이네요.